오디션 프로그램 있을 때 제가 이제 심사를 했었거든요.
기억하시는구나.
기억하지. 아이, 그럼.
와.
그때부터 약간 떡잎을 봤습니다. 저분은 언젠가 많은 사랑을 받을 거다. 오늘 나름대로 그래서 저도 좀 반가운 마음에 기대를 하고 나왔습니다.
그때 평가해 주셨을 때 아직도 잊지 못하는 그 멘트가 있다고 얘기 들었어요.
네. 그때 제가 탈락하는 날이었어요.
상황이 어땠어요?
탈락하는 날에 이제 저의 아쉬운 이제 혹평들이 이렇게 막 나왔는데
아, 뭐가 좀 부족하다, 뭐가 아쉽다.
다른 심사위원분이 말씀하실 때 마이크를 잡으시더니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! 하면서 그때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네, 너무 멋있었습니다.
아,
그때 진짜.
탤런트를 본 거잖아요.
예, 그렇죠. 그러니까 저는 저는 아니다.
예.
이 사람의 스타일이고 이 사람의 그 장점이다.
네.
그런 식으로 이제 예, 반대 의견을 낸 거죠.
오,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
야.